자, 이제 기술 고개를 넘고 또 넘고 했으니 시황 용어로 넘어가겠습니다. D램 분야의 에이에스피와 bit growth에 관한 얘기인데요. 먼저 삼 분기 삼성전자 실적 발표 중에 내용 일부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삼 분기 당사 bit growth는 십 퍼센트였다. 에이에스피는 한 자릿수 중반 정도 증가했다. 사 분기 시장의 수요 bit growth는 십 퍼센트 수준을 예상하고 있고 당사의 bit growth는 시장을 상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자, bit growth라는 얘기가 정말 많이 쓰였는데요. 데이터의 최소 단위가 바로 비트인데요. Bit growth라는 말은 비트의 성장, 그러니까 비트를 저장하는 공간의 생산량이 얼마나 늘어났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bit growth는 D램 생산이 얼마나 늘었느냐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단순히 D램 칩이 몇 개가 팔렸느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D램을 백 개를 만들었다고 해도 비트 저장 용량이 훨씬 높은 고용량 최신 D램을 훨씬 더 많이 생산했다면 bit growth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만큼 전분기보다 bit growth가 올라갔다는 것은 불황에도 불구하고 고부가가치 고용량 D램을 많이 생산했다, 또는 D램 시황이 좋아져서 칩 자체가 많이 팔리고 있다. 두 가지로 모두 해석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다음은 ASP, Average Sales Price, 평균 거래 가격인데요. 일정 기간 동안 특정 D램이 얼마에 팔렸는지를 나타내는 것이죠. 이 중에서도 우리는 고정거래 가격이라는 걸 아주 유심히 봐야 되는데요. D램을 필요로 하는 큰손들이 한 번에 사들이는 대량 D램 가격을 뜻합니다. 십일월 초에 이 년 삼 개월간 바닥을 찍던 디디알포 D램 월별 고정거래 가격 에이에스피가 십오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D램 반등의 신호탄이 되는 것 아니냐 하는 희망찬 소식이 나오기도 했죠. 에이에스피는 불황과 호황을 보는 척도로 재고 소진도 정말 중요한 개념인데요. 반도체 행사에서 혹시 재고가 몇 주인가 라는 질문을 많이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 주는 바로 우리가 날짜 셀 때 쓰는 그 주입니다. 예를 들어서 재고가 십 주 넘게 밀렸다는 말은 D램 창고에 약 세 달치, 그러니까 십 주를 팔고도 남을 만한 D램 양이 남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D램이 주문 후 생산이 아닌 일단 생산을 해둔 뒤에 판매를 하는 방식이라서요. 만약 급격하게 시장이 악화될 경우에 재고가 급격히 쌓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메모리 가운데서도 D램 업계에서 자주 나오는 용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또 다른 기술 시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